안녕하세요. J`s 닌텐도 시청 중에서 가장 닌텐도를 잘하는 어린이. 오늘 쿠파성에 드디어, 아니 피치성에 드디어 왔습니다. 이 말썽쟁이 쿠파 주니어, 내가 이걸 깨야겠다. 마그마와 불꽃으로 발바닥을 이글이글. 내가 그냥 토텐으로 깨야겠군. 토텐! 널 힘이 필요해. 널 힘. 넌 목숨이 40개나 되잖아. 맞지? 빨리 우리 지금 피치 공주님을 구해야 돼. 토텐. 알겠어. 빨리 쿠파를 무찌르러 갈게. 그래. 빨리 가자. 쿠파를 무찔러야 돼. 점프. 넌 차단운전이니까 괜찮. 아, 저기 아래 큰 코인이 있는데. 오케이, 벌써 체크포인트 도착했어. 너 때문에. 고마워. 분수도 있잖아. 분수쇼. 와, 재밌다. 그럴 때가 아니야. 토텐. 지금은 피치 공주님을 구하는 게 목적이잖아. 아, 맞다. 그렇지. 자, 빨리. 여러분, 가겠습니다. 빨리. 오케이, 이거 먹었다. 이거 먹었다. 안 돼. 죽을 뻔, 죽을 뻔. 여러분, 지금 심상치 않은 상황입니다. 피치 공주님이 좌표가 그 곳입니다. 그 피치성입니다. 피치성에서 이거 깨야 됩니다. 자, 빨리 가. 여기서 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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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빨리 토텐! 토텐! 토텐, 너가 주인공이야. 너가 맨 마지막은 주인공. 토텐! 바로 토텐입니다. 맨 마지막은 주인공. 피치 공주님을 구하는 스토리에서 마지막으로 나온 영웅은 바로 토텐! 야, 그냥 나. 그냥 놔. 또, 그냥 놔, 또, 그냥 놔, 또. 근데, 오케이. 여기 있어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토텐 잘했어. 첫 번째 거. 끝냈어, 끝냈어. 코스 클리어. 마그마로 어쩌고저쩌고 끝냈습니다, 여러분. 또 이어졌습니다. 과연 여기는 패닉 용암 크루저. 패닉이 무슨 뜻이지? 패닉? 패닉이 뭐지? 모르겠다. 그냥 이름일까? 헉! 이거 뭐야? 저거 피해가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검은 안개. 빨리 피해가자. 어? 뭐야? 헉! 아, 4명 더 탈 수 있다는 건가? 4명 더? 야, 일단 널 없애주마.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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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안돼 안돼 안돼. 엉금엉금 나가 빨리. 혹시 몰라서 너 나가 그냥 여기. 안돼 안돼. 미디잖아, 미디. 미디 저거잖아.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 떨어지지 마. 그렇지. 자, 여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야, 없애자. 뭐가 패닉이야 이거. 뭐가 패닉. 패닉이 패닉. 그거 무슨 뜻이었지? 그 아주 쉬운 단어를 까먹었어. 그 패닉 단어. 뭐지? 패닉이란 영어 단어를 까먹었어. 근데 자, 네. 검은 안개랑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검은 안개! 안 돼! 검은 안개! 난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 검은 안개. 가까워졌어, 가까워졌어. 빨리. 얘네 빼야 돼. 얘네 빼. 야, 여러분들. 5살만 될 수 있어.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거 누르면 저기, 이거 그 동전으로 되죠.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저거 파괴했어, 파괴. 그래, 다행이다. 가만히. 아, 안 돼! 아니, 안 돼. 아, 너 없어져! 패닉 용암 그려져. 아, 패닉은 놀란 거지. 깜짝 깜짝 놀란. 아니면 당황한 거지, 패닉은. 패닉은 당황했다는 뜻이죠? 맞죠? 그래. 얘네들 어쨌든 적을 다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야, 너 없애자. 오, 통관이다, 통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밖에 나왔는데? 여기. 오! 골키트잖아! 그 뜻은 코스 클리어 했다는 뜻. 오, 이번 판 아주 쉽게 끝나겠네. 아주 쉽게. 좀 있으면 끝나겠습니다. 지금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민서야. 지금 피치 공주님을 구해야 돼. 빨리. 걔 재워, 걔 재워. 걔 시나모롤 인형. 이거, 오. 돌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여러분. 이거 여기 이름에 나사식 뭐 버섯 같은 거 나왔잖아요. 그게 저건가 봐요. 저것도 나사식이네. 나사 그거네요, 나사. 아, 여기 나사. 그 나사 돌리고 돌리고 나사식 그거 땡땡땡 뭐 그거 그게 바로 이거. 아, 토텐의 용암 다음에 죽죠, 맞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죠, 토텐도. 여기는 용암이 가득한 동굴 있나봐요. 동굴, 동굴. 용암이 가득한 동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안 돼! 용암! 다행히 다행이야. 여기 있어도 됐습니다. 여기서 좀 쉴게요. 여기서. 자, 빨리 끝나겠는걸, 이거? 이번 화는? 이번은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오, 체크포인트다! 저거 물음표 블록에 왜 저거 색깔이 다르지? 색깔? 이상하네. 자, 이거 돌려봐. 오! 다른 버섯이다! 다른 버섯 점프! 오! 저기, 여기 있다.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 점프! 오, 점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이 코스도 너무 쉽네요. 그냥. 너무 쉬워, 쉬워, 쉬워. 아주 쉬워, 아주 쉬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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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점프! 도라에몽! 네. 야, 올라갈 수가 없는데? 아, 잠깐만. 아, 이거 밟고 올라가는 건가? 이거 밟고, 이거 밟고, 이렇게! 그렇지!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다, 올라갔어. 여기서 실패하면 그냥 끝장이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목숨이 44개나 돼요, 토템. 토템 맞네. 목숨이 44개나 됐다. 예, 토템. 아, 이럴 때가 아닌데. 빨리 피치 공주님을. 이게 마지막 코스인 것 같아요, 여기. 봐요. 아이템 말고. 여기 둘러보게 하면요, 여기 피치 공주님 있잖아요. 저기 문을 들어가지고 저기 위로 가는 건가 봐요. 그렇다면 이 문을 통과해가지고 위로 한번 가보죠. 매학김 피치성. 야, 용감 차오른다. 용감. 이거 일단 먹어주고. 야야야, 야야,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거 혹시 그거잖아요. 빨리, 빨리 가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네. 아, 동전도 없어야 돼. 동전. 이거 126, 126, 126. 아, 이건 126이란다. 동전도 들어올 수 없다. 동전 하나도 들어올 수 없다. 안 돼. 쿠바 하나도, 한 마리도 들어올 수 없다. 쿠바 한 마리도 들어올 수 없다니까. 동전 3개. 안 돼. 동전이라도 안 돼. 동전이라도 안 된다고. 이건 116이야. 그냥 116. 아, 116. 근데 저거 못 먹었네. 저거 못 먹어야 해. 저기 스위치 있다. 스위치. 저거 한번 누르러 가보자. 이렇게 됐다.
아니죠, 잠깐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나 죽을 뻔, 죽을 뻔. 자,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아, 아, 안 돼. 한 명도 더 올 수 없어. 이거 1인용이야, 1인용. 그냥 1인용. 아예 1인용이야, 이거. 그러니까 오지 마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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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희들 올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죽을 뻔, 죽을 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움직일 수 있는 거 타고 올라갑니다. 이름 모르겠습니다. 이름. 이거 체크포인트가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닌가? 스네이크 블록처럼 이렇게 떨어지나요? 이게? 토관이 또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우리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타, 빨리, 빨리. 가, 가, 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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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한번 올라가 보자. 코인 동전도 살 게 없어. 아, 타지 마. 타지 마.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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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이 문이 있었어요, 문. 한번 달려가 볼까요? 이제 대결하는 거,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판에 찍도록 하죠. 그럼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안녕.